나는 늘 하늘을 그리워한다. 그 하늘을 사모하며 지켜온 내 신앙의 아름다운 궤적들. 춘향교회를 섬기면서 하늘 가는 여정의 길이 시작되었다. 시조 한 권을 집는다. 시조를 펼쳐서 읽고 있노라면 30년 전 내 아픈 과거가 눈앞에 펼쳐진다.
아버지가 술을 많이 드셨고 엄마가 그 육남매 생계를 위해서 보따리 장사를 하셨어요.
아버지의 술주정으로 집안은 늘 시끄러웠고 밥상은 날아가기 일쑤였다. 언니는 아버지의 술주정에 못 이겨 어린 나이에 가출했다. 삶이 이런 거라면 왜 살아야 하는가라는 의문이 생겼다. 그러던 중에 중매가 들어왔다. 내 나이 23살 때였다.
뭐 결혼만이 이게 내 인생의 최고의 행복을 주겠지 하고
나는 신혼의 단꿈을 꾸었다. 그러나 막상 결혼을 하고 보니 행복은 없었다.
신혼여행을 가면서 생각하니까 아니 이거는 아니야. <laughs> 이건 잘못된 선택이야. 이제 그때야 생각을 한 거예요. 그때 생각하고
결혼 후 시댁 식구들과 한 집에 살아야 했고 또 종갓집이라 자주 다가오는 제사와 손님 대접도 끝이 없었다.
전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갔는데 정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23 어린 나이에 감당키 어려운 시댁의 살림살이. 그보다 더 어려웠던 건 시댁 식구들의 생활문화였다.
우리 아버님 핫도 치시고 우리 어머님 나가면 또 핫도 치시고 우리 남편 매일 나가서 핫도 치고.
남편은 친구들과 화투를 치느라 다음날 새벽까지도 집에 들어오지 않는 날이 많았다. 나는 눈물로 밤을 보내며 결혼을 후회했다. 이미 뱃속에는 아이가 자라고 있었다. 이 아이를 지워버리면 여기서 해방될 수 있겠지. 나는 배를 두들기고 또 두들겼다. 그렇게 눈물로 의미 없는 시간을 보내던 어느 날, 교회의 새벽 종소리가 내 귀에 깊이 들려왔다.
교회에서 종소리가 울리는데 저는 그 교회 가서 정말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싶다. 그런 간절한 생각이 있었어요.
내 존재를 잊어버리고 행복이란 두 글자가 멀어져만 갈 때 나의 이름 석자로 우편물이 도착했다.
이 세상에 어떤 그런 것보다 어떤 음식, 어떤 뭐 좋은 옷 이런 것보다는 그 말씀들이 얼마나 저에게 희망을 줬어요. 이게 뭔지 모르지만 이 책 내용은 정말 나를 설레게 하는 거다.
시조는 단번에 내 모든 일상들을 책의 내용 속에 빠뜨렸다. 시조를 읽고 또 읽고 그리고 매달 시조가 오기만을 기다렸다.
마치 사랑하는 사람을 기다리는 것처럼 이 시조가 언제 오나.
누가 보낸 시조인지는 알 수 없었지만 나의 힘든 인생을 달래줄 보물과 같은 존재였다. 나는 시조를 보내준 분에게 감사했다.
그때 그 변화는 정말 세상을 다 얻은 것 같은.
시조를 읽다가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를 알게 되었다. 그 교회가 무슨 요일에 예배를 드리는지도 확인했다.
이 교회가 정말 참 교회라면 제가 갈 수 있게 해달라고 그런 기도도 하고.
나는 드디어 결심했다. 첫째 아이는 걷게 하고 새 쌍둥이는 등에 업고 유모차에 태웠다. 그렇게 내 자녀와 함께 교회로 향했다. 교회를 향한 그 첫걸음에 내 인생과 아이들의 미래까지 걸었다. 세월은 흘러 30년의 시간이 지났다. 나에게 찾아온 주님의 은혜, 그 감사함을 나만의 것으로 간직하지 않는다. 함께 마음을 나누기 위해 오늘도 교회에 모였다. 어느새 반죽을 마치고 빵을 굽기 시작한다. 잘 구워진 빵을 가지고 이웃을 방문할 것이다. 드디어 포장까지 마치고 오늘 첫 번째 이웃을 방문한다.
잘 지내셨어요?
빵과 함께 시조를 전한다.
아, 오늘 좋은 책자하고 빵하고 가져왔어. 한번 읽어보라고.
빵까지.
이 책자 좀 봐봐. 이 속에 좋은 말씀들이 너무 많아.
나 책 좋아하니까.
건강에 대한 얘기도 있고.
건강에 대한 이야기가 있다니까 호기심이 생기네요.
집주인은 건강에 관심이 있다. 시조가 그 역할을 할 것이라 믿는다. 나에게 복음의 선물을 안겨준 시조는 이제 복음을 전하는 내 마음의 전령사가 되었다.
사랑의 빵을 나눠드리는 이 봉사를 통하여서 우리 집사님께서 아주 큰 기쁨과 행복을 누리시고 또한 그 기쁨과 사랑이 이 빵을 통하여서 우리 이웃들에게 전달됨으로 척박한 이 선교 토양이 옥토로 바뀌는 그런 경험들을 저희가 집사님을 통하여 하고 있습니다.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친구 같은 이웃이 있다.
어떻게 오늘 오셨어?
그리스도인의 향기가 묵묵히 전해져서 쌓여 있다면 그 마음을 전하는 이의 정성을 알 것이다.
돈이 많으신 것 같은데요. 들어본 듯 하기는 한데 제가 잘 몰라요. <laughs>
이 속에 좋은 내용들이 참 많아요.
예. 제가 한번 내용을 좀 읽어볼게요. <laughs>
시조가 시대의 징조라는 의미가 있거든요.
예, 예, 예.
읽어보시면 우리 삶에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laughs> 건강, 뭐 가정, 뭐 여러 방면에서 다 도움이 되니까 꼭 읽어보세요.
예. 예. 네, 읽어볼게요.
그리고
시조. 비록 얇고 가벼운 월간지지만 앞으로 이 가게 주인의 얼굴에 오랫동안 미소를 머금게 하지 않을까.
와, 잘 지내셨어요?
예. 아, 웬일이셔?
보고 싶어서 왔죠.
시조가 탄생한 지 100년이 훌쩍 넘었다. 켜켜이 쌓인 역사의 시간이 길었기에 시조를 아는 이도 있다.
몇 번 본 적이 있어요. 건강도 있고, 맞아.
가족, 자녀, 음식.
음식도 있고.
시조를 받는 순간 아주머니는 시조에서 눈을 떼지 못한다. 오래전 시조를 읽었던 추억이 새록새록 되살아난다.
여기 108년 전통의 대한민국 최장수 월간지 1910년부터.
Oh my God.
<laughs> 네.
와. 시조를 제가 사실 이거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본 적이 있어요. 근데 이게 얇지만 내가 처음에 이거 봤을 때 얇지만 굉장히 뭐야? 교양지라고 나는 되게 하여간 되게 느낌이 좋았어요. 그 느낌 좋은 거는 말로 표현할 수가 없지.
시조의 온기로 가득한 이곳에 시조 한 권이 남겨질 것이다.
못 익게 만들면 또 화를 낼 수가 없.
이제 시조가 충실히 자신의 사명을 다하길 기도한다.
재료는 사장님이 만든.
구불구불 시골길을 차로 깊게 들어간다. 산자락 끝에 도착해보니 그곳에 반가운 벗이 기다리고 있다. 인적이 드문 산골엔 사람만큼 귀한 손님이 없다. 집주인은 손수 만든 찻잔으로 차를 대접한다.
아, 월간지네.
마음이 따뜻한 벗에게 꼭 전하고 싶은 시조를 얼른 건넨다. 간절한 바람이 책의 페이지 속에 묻어있다. 시조를 전하면서 시조 속의 내용을 일일이 말하진 않는다. 분명 시조를 펼치는 순간 하나님의 섭리가 함께할 것을 믿기에 간절한 마음만을 시조 속에 담아 건넬 뿐이다. 그렇게 나는 시조와의 동행을 이어갈 것이다. 오래전 나에게 배달된 한 권의 시조. 어둡던 과거를 밀어내고 삶의 희망을 안겨줬다. 무엇보다 그 행복 속에 하나님이 계심을 깨달았다. 그 놀라운 발견으로 나는 하나님을 굳게 붙잡는다. 내 발걸음 앞에 시조를 앞세우면 나는 힘있게 주님을 증거할 수 있다.
2019년 성도 여러분의 헌신으로 전파되어질 시조를 헌납하는 일에 변함없는 사랑으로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